2026년 제네시스가 드디어 GV90을 공개하며 플래그십 SUV 시장에 강력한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이번 GV90은 디자인과 성능, 기술 모두에서 혁신적인 변화를 보여주며 벤츠와 BMW마저 긴장하게 만든 이유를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외관부터 살펴보면 GV90은 제네시스의 전통적인 디자인 아이덴티티를 계승하면서도 한층 더 웅장하고 세련된 모습을 보여줍니다. 전면부에는 대형 crest 그릴과 LED 헤드램프가 조화를 이루며 강렬한 인상을 주고, 측면은 부드러운 캐릭터 라인과 균형 잡힌 비례로 SUV임에도 날렵함을 유지합니다. 후면은 길게 뻗은 LED tail lamp와 넓은 범퍼 디자인으로 고급스러움과 안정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멀리서도 GV90임을 쉽게 알아볼 수 있는 독창적 디자인은 제네시스만의 특징입니다. 실내 공간은 넓고 럭셔리하며 사용된 소재 하나하나가 고급감을 전달합니다. 대시보드는 미니멀하면서도 최신 디지털 계기판과 대형 센터 디스플레이로 구성되어 직관적인 사용성을 제공합니다. 14인치 이상 디스플레이는 내비게이션, 미디어, 차량 설정 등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최고급 가죽, 우드, 메탈 trim이 조화를 이루어 시각적 만족감과 촉각적 고급감을 동시에 줍니다. 2열과 3열 공간은 충분히 넓어 장거리 주행에도 편안하며 reclining 시트, heating과 cooling 기능, 마사지 기능 등 다양한 편의 사양이 탑재되어 VIP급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넓어 가족 여행이나 대형 짐 운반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GV90의 성능은 3.5L V6 터보 엔진을 기반으로 약 400마력 수준을 발휘하며 8단 자동 변속기와 AWD 시스템이 결합되어 안정적인 주행감을 제공합니다. 도심, 고속도로, 험로 등 다양한 환경에서 최적화된 주행 성능을 경험할 수 있으며 스포츠, 컴포트, 에코 등 주행 모드를 선택하면 서스펜션과 핸들링이 즉각적으로 반응해 운전의 즐거움과 안정성을 모두 잡습니다. 최신 전자식 주행 보조 시스템과 ADAS 기능이 포함되어 긴급 제동, 차선 유지, smart cruise control 등 안전 운전을 지원합니다. 연비 또한 복합 기준 약 9에서 리터당 11km로 플래그십 SUV 치고 효율성이 나쁘지 않으며 하이브리드 모델 선택 시 도심 운전에서도 연료 효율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편의 사양도 다양합니다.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 지원, wireless 충전, 프리미엄 오디오 시스템과 20스피커 구성으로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후측방 경고, surround view 모니터 등 다양한 안전 기술이 탑재되어 운전자의 부담을 줄여줍니다. 가격은 기본 모델이 약 9천만 원대부터 시작하며 최고급 사양까지 포함하면 1억 2천만 원 이상이지만 첨단 기술과 고급 소재, 안전성과 편의성을 모두 고려하면 충분히 합리적인 수준입니다. GV90은 제네시스의 플래그십 SUV로서 디자인, 실내 공간, 퍼포먼스, 안전성 모든 면에서 뛰어난 균형을 보여주며 글로벌 시장에서도 경쟁력 있는 모델임을 입증합니다.